아이고. 더 해야 하.
방과후 하기 싫다.
어, 저 방과 합치는 거 알지, 정민아?
진짜요?
어. 오늘 뭐해요, 방과 나 아니다. 너가 다니지.
정자 방과후 왜요? 음성어 알지? 마성지. 저, 부적절한 말들.
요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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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했다고 혼나는 거 오케이.
어?
어?
내 성대모사 빼라.
알았어.
성대모사 이런 거 다 빼야 돼, 알았지?
알았어 알았어.
내가 자를게. 쟤네
음.
너 비밀
음.
너 비밀
네.
아,
어디 갔는지 모르겠어, 그거. 아, 지렁이! 아, 진짜 굵어.
야, 지렁이 짱 크다. 야, 한라봉 같아 놓아줘봐라.
보여요?
야, 니그 만지냐?
잘, 잘 보여요.
지렁이입니다. 지렁이는 냄새 안 나잖아.
어, 와.
여기다 놓을까?
아니, 거기 왜 노냐?
아, 왜 넣어? 지렁이. 아, 제발 오지 마.
왕꿈틀이 안 먹냐?
어, 어, 나 옛날 왕꿈틀이 싫어했어.
솔직히 제품이 수능 괜찮 괜찮은데 이빨 존내 까는 거야. 중앙 이상이 씨발 이거 존나 까다 보면 내년 막 인센티브 30만 원 명당.
예, 새로운 취미가 생겼는데 요즘 자연을 보면서 뭐, 멍 때리길래 이 내가 미친놈인 것 같기도 한데 농구로서 이게 과연.